손쉬운 농사, 돈 버는 농사.
예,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레드향 수확한 거를 선별하는 것을 과정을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선별을 하는 목적은 무게별로 선별을 해가지고 소비자들이 이제 원하는 기호나 취향에 맞게 일단 크기별로 이렇게 직접 배송하기 위해서 이렇게 선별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단 선별하기 전에 일단 여기 보면 그 전자식 선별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전자식 선별기에다가 수확한 이제 귤을 올려놓고 하나씩 꺼내면 됩니다. 그래서 10번, 그 다음에 13단 이렇게 해서 이제 10번, 11번, 13번 이렇게 무게순으로 해서 선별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별하는 거를 이제 한쪽에 이제 하나씩 하나씩 이제 번호별로 구분 보관했다가 소비자들이 주문이 오면 즉시 이제 그 배송하는 과정입니다.